할렐루야. 예, 오늘 날씨도 좋고 또 너무 제가 존경하는 말씀교회, 항상 말씀을 홈런 치시는 정기강 목사의 말씀교회에서 이렇게 어, 서서 너무 좋고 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어, 먼저 하나님이 사랑하신 말씀교회에서 어, 은희성 장로님, 또 이동욱 안수집사님, 또 이정현 권사님 하늘의 귀한 직분 받으심에 축하를 드립니다. 박수합시다. 두 번째, 주님의 일꾼이 되심을 축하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말씀교회에서 모든 훈련 연단 잘 받으시고 이렇게 주님의 일꾼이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수하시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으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하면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오늘 귀하고 복된 날에 임직 받으신 분들께서는 담임 목사님과 당회원 그 외에도 온 교인들로부터 또 추천과 때론 투표로 인정받고 특별히 주님의 일꾼으로 인정받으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박수합시다. 여기서 끝나면 너무 짧아가지고 고민을 했어요. 이 분 만에 끝낼 것인지 사 분 만에 끝낼 것인지. 그래서 재미있는 우화 있어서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물나라 한 연못가예요. 입이 큰 개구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개구리는 자신의 입이 세상에서 가장 제일 크다고 자부하며 자신만만한 개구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에 연못가를 헤엄치고 있던 이 큰, 입 큰 개구리가 새로운 목욕탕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목욕탕 새로 생겼네 하고 목욕탕에 딱 들어갔는데 목욕탕 간판의 공지사항에 입 작은 동물은 입 큰 동물의 등을 밀어줘야 한다. 이 글을 읽은 이 입 큰 개구리는 너무나 자신만만하게, 아, 누가 오늘 몸도 피곤한데 쑤시고 결리는데 다른 개구리가 나를 밀어주겠구나 하고 들어갔습니다. 누가 등을 밀어주려나 하고 탕 안을 들여다보던 이 입이 큰 개구리를 맞은편에 다른 개구리가 빨리 와. 맞은편 개구리가 입이 더 컸던 것입니다. 열심히 그 개구리의 등을 밀고 나온 입이 큰 개구리는 너무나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결국 입을 더 크게 해야 되겠다고 압구정동 성형외과 가가지고 입을 크게 벌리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날 목욕탕 안에 들어갔습니다. 의기양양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하마가 있었습니다. 열이 받아가지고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하고 이제 강남의 신사역에 있는 성형수술을 하게 됩니다. 또 한 번의 결심을 하고 이제 입을 수술을 하고 딱 갔는데 어찌된 일입니까? 주저앉게 됩니다. 거기에 악어가 있던 것입니다.
이 개구리는 아, 이래서 존심 상하던 내 못 사니 마지막으로 내가 성형외과를 가가지고 확실하게 해야 되겠다. 공룡보다 더 큰 입을 가져야 되겠다 하면서 마지막 갔는데 의사가 하는 말이, 이 마지막 한 번 수술하게 되면 이제 살 수 없습니다. 죽습니다. 너무 위험합니다. 그래도 해주쇼! 그러면서 이제 성형수술 하고 갑니다. 이제 공룡보다 더 큰 입술 없겠지 하면서 자신만만하게 딱 목욕탕 안에 들어갔는데 아뿔싸, 공룡이 나타난 게 아니라 금일 휴업. 여러분, 에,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맡은 자들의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충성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하고 교회는 부흥되지 않을 것입니다. 요즘 가짜와 짝퉁과 허세들이 너무 많습니다. 야고보 사 장 십 절에 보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 절에 여호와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태만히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일을 위해 주님의 일을 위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한 자도 저주를 당할 것이로다. 오늘 기라성 같은 우리 노회장님들, 목사님들 모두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오늘 마지막으로 저와 여러분은 짝퉁과 허세가 아니라, 자랑이 아니라, 이기적이가 아니라 우리 목사님 존경하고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주님께 칭찬받으시고 이 교회가 크게 부흥되어 이 나라 민족 열방을 세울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교회가 되시길 다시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